백신을 이제 베트남에도 맞기 시작했고요. 한국에서는 매일매일 의료진과 이제 위험군 위주로 맞고 있는데, 의협에서 권고안을 내기를 이제 백신 접종한 다음에 미열이 날 수 있잖아요. 열이 좀 날 수 있을 때 해열제를 먹지 말라고 권고안을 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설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반응이 있을 수 있죠. 모든 백신은 항상 맞고 난 이후에 30분 정도를 관찰해야 되는데요. 전문가가, 간호사가 이제 의사의 지시를 받고 관찰하다가 이상이 생기게 되면 바로 담당 의사한테 보고해서 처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은 간단한 것들이에요. 다른 백신들도 마찬가지예요. 열이 나는 게 제일 첫 번째고, 요 맞은 자리에 이제 좀 부종, 이렇게 좀 발열감이 있거나 붓거나 이제 발적이 있거나 하는 상태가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신 증상으로서는 요 맞은 자국 외에 생길 수 있는 것들은 두통, 그다음에 메스꺼움, 구토, 이런 어떤 소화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경미한 사례지만은 재수없게 중증 전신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신의 알레르기 반응이 순식간에 나타나는 걸 우리가 아나필락시스라고 하죠. 심지어는 사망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조금 접종 후 미열이 나면은 이거 막 불안하죠. 그래서 바로 해열제를 먹거나 병원을 급히 방문하는 경우도 발생한다고 써 있는데, 여기 이제 대한의사협회는 뭐라고 권고했냐면은 해열제 복용을 좀 자제해야 한다고 권고안을 냈네요. 네, 이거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사실 우리 의사들도 백신 맞고 조금 이제 미열이 나거나 좀 몸이 안 좋고 그러면은 이거 해열제를 먹거든요. 우리도 먹는데 일반인들이 이거 판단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좀 이상 반응이 있을 때 이걸 내가 이거 해열제를 먹어야 되는 건가 안 먹어야 되는 건가 대단히 이거 판단하기가 어렵고, 또 해열제를 먹더라도 어떤 해열제를 먹어야 되는 건지 얼마만큼 먹어야 되는 건지 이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내용을 좀 볼게요. 한국에서 현재 아재 백신을 한 29만 명 맞았다고 돼 있는데, 여기 보니까 아재 백신의 경우에는 접종 후 발열이란 건 38도 이상, 근육통, 맞은 데 아플 수 있죠. 또는 전신 근육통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이러한 것이 나타날 확률이 20 내지 30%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10명 중에 두세 명은 열이 나거나 근육통이 나타난다는 거니까 이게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입니다. 이런데 이제 의협에서는 뭐라고 했냐면은 체온이 38.5도 미만이고 발열이 시작된 지 24시간 이내라면은 해열제를 먹지 말라고 권유했는데 이게 어려워요. 일반인들은 자기 몸 이거 판단하기 힘듭니다. 네. 저 같으면 글쎄, 저 같으면은 38.5도 미만이지만 막 머리 아프고 막 열나고 막 그냥 몸 으슬으슬하고 기분 이상하고 그러면 저 같으면 하나 먹겠거든요. 근데 24시간 이내라면 먹지 말라고 할까? 그 이유는 의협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큰 문제 없는데 괜히 해열제를 먹었을 때 항체 형성을 사실 저하 좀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이게 몸의 반응을 억제하는 거니까 진통 해열제 계열이 그 몸의 우리가 면역 반응을 좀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러면 항체 형성이 좀 떨어진다는 것이죠. 네. 근데 또 발열 외에 특별한 신체 증세가 없다면 굳이 의사 진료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밝혔다. 근데 저 같으면은 좀 증상이 어쨌든 나타나면은 의사한테 가겠어요. 의사가 아니신 분들은. 이거는 워낙 주관적인 거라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주치의가 있으시면 가서 상담하고 상의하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다만 체온이 38.5도를 넘어서거나 몸 상태가 힘들다고 느껴지면 해열제를 먹어도 된다고 의협이 권고한 겁니다. 의협이. 이랬을 때는 먹어야 되는 거는 주로 타이레놀 있죠? 타이레놀 두통약 많이 먹는 거. 그게 아세트아미노펜이란 거거든요. 진통해열제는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많은데 타이레놀이 비교적 그 항체 형성을 방해하는 역할이 좀 적다고 합니다. 네. 의협은 무분별한 병원 방문도 자제할 것을 당부했다. 무분별할 것까지는 없지. 옆에 의사 주치의가 있는데 가는 게 왜 그게 무분별한 거야. 병원에 갈 필요는 없지만 그 가까운 무슨 내과 선생님이라든지 가정의학과 선생님한테 가서 자주 찾아가는 주치의가 있으시면은 상담하는 것이 뭐 나쁘지 않죠. 어? 큰 대형 병원에 뭐 갈 필요는 없습니다. 큰 대형 병원에 뭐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에 무분별하게 갈 필요는 없는데, 뭐 주치의 찾아가는 것이 무분별한 거 아닙니다. 정종훈 기자. 그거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체온 38.5도 미만 미열 발생 24시간 이내라면은 그렇지, 병원 응급실을 찾을 필요 없죠. 그러나 주치의하고 상의하는 것은 얼마든지 이거는 좋은 거예요. 네. 하여간에 근데 이제 요즘은 이제 그 병원 이름 병의원에 또 갔다가 그 코로나가 예, 너무 많이 퍼져 있어서 그거를 이제 그 감염이 될까봐 이게 사실은 의협이 걱정이 돼서 이렇게 또 노파심에서 말씀드린 거니까 의협의 권고안도 사실 이유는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특별한 거 아닌데 또 갔다가 또 우글우글 사람 많은데 갔는데 거기 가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 걸릴 수 있잖아요. 이게 참 힘드네. 응? 힘들어. 이게 참 상황이. 하여간 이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기 몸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니터 하시는 게 백신 맞은 이후에 좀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알아서 신경을 쓰실 걸로 제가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